너무 좋네요.
가장 성공을 바라보고 앞으로 좋은 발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리더스에 얘기하는 거는 사람은 내 보험에 대한 이유가 리더스에 대한 그런 거라고 항상 또 우리 어른들 그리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우리 시스템을 공부해서 어떤 내가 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으면 그 도움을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공통적인 마인드는 늘 그게 있습니다. 학생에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런 대구에 지금 많은 사업가분들이 지금 BNI에 대해서 파트너가 돼서 도움을 많이 들어오고 계세요. 오늘 브라보와 함께 저녁 파티를 이렇게 파티 형식으로 하는 것 자체가 또 새로운 도전을 생각하고 일단 오늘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네, 다시 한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권진희 디렉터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계속해서요, 이성진 ambassador의 축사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브라보의 엄마를 맡고 있는 시스템 전달 교육을 맡고 있는 ambassador 이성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뭐 이렇게 뜻깊게 영광스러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김용식 의장님, 그리고 의장단, 그리고 LT팀 많은 멤버들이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참석하셨고, 또 이 자리를 비롯해서 많은 우리 대표님께서 협업과 또 많은 사업적인 성장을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브라보의 어떤 ambassador는 항상 뒤에서 서포트를 하는 역할입니다. 항상 뭐 문제점이 있거나 혹시 저한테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많은 서포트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브라보의 앞으로 크나큰 성장을 위해서 많이 서포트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잠깐만요. 들어가지 마시고요. 좀 전에 해주신 이제 권진희 디렉터님도 잠깐 모실까요? 네, 그리고 또 여기를 대표하는 김용식 의장님 모시고요. 또 부의장님 있죠? 네, 휴대폰 놓으시고요. 리아 대표님, 네, 앞으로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 진짜 대본에는 없는 겁니다. 네, 제가 이 네 분을 왜 모셨냐? 지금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도 다 우리 이 팀을 위해서이긴 하지만 이분들은 더 대표해서 애쓰는 분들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? 네, 지금까지 다들 마음속으로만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계셨을 텐데요. 오늘 이 네 분에게 감사의 의미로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또 밴드를 준비하지 않았겠습니까? 그렇죠? 오늘 또 파티입니다. 그리고 기본 이 위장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댄스 실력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어떻게 밴드 가능하겠습니까? 자, 신나는 음악으로 네 분의 댄스 스타트!
와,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 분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의장님 잠깐 모실게요. 아니, 근데 댄스 안 시켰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? 네, 준비하셨어요?
본능이 그렇습니다, 저는.
저는 사실 의장님 보면요, 개그맨 같습니다. <laughs> 그렇죠? 꿈이 혹시 개그맨이었나요?
개그우먼이었습니다.
맞아요. 정말 가장 예쁜 개그우먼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일단 두 분 온 김에요, 우리 이 브라보 팀의 자랑 좀 해주세요.
네, 저희 오늘 다 멤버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우리 브라보의 자랑이라 하면 그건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아시다시피 여러분 이제 술을 그만 드시고 내 말 좀 들어요. 자, 우리의 자랑은 저희 챕터가 런칭한 지가 6개월밖에 안 됐습니다. 근데 항상 대구에서 태풍의 눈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좋은 멤버들이 십시일반으로 희생하고 도와주셔가지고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런 챕터가 되는 게 우리 브라보의 자랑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, 부의장님, 네, 자랑 좀 해주세요.